30만 8천원 접이식 자토바이 초경량 접이식 바로 구매하세요. 에이유테크 엑스트랙 썬더 듀얼 전기 전동 킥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요. 최대 주행거리가 50km로 긴 거리도 걱정 없이 다닐 수 있고 최고 속도는 25km/h로 적당해서 안전하게 탈 수 있답니다. 충전 시간은 8시간이니 미리 충전해 두면 좋겠죠? 하지만 중량이 44.3kg이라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. 고객 직접 설치라는 점도 신경 써야 할 것 같지만 DIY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오히려 매력적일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선택인 듯합니다. AKEZ 제규어 20인치 산악 전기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레트로 디자인이 돋보여서 보는 순간 마음이 쏙 들어요. 20인치의 적당한 크기로 산악 라이딩은 물론 도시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팻 바이크 스타일 덕분에 안정적인 주행감이 느껴져요. 2025년에 출시된 이 자전거는 중국에서 제조되었고 해오름 상사협력사에서 관리하니 믿을 수 있죠. AS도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양한 색상과 스펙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자전거로 추천드립니다. MLRMO와 접이식 전동 킥보드는 정말 실용적이에요. 10인치 LED와 고성능 배터리 덕분에 야외에서도 잘 보이고 충전 후 긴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의자가 포함되어 있어서 장시간 타도 편안하답니다. 무게가 23kg으로 가벼운 편이라 출퇴근이나 배달할 때도 부담 없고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간편해요. 300W의 소비 전력으로 힘도 좋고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 가족끼리 공유하기에도 딱이에요. 전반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